안녕하세요. 삶의 여정 속에서 때로는 방향을 잃고 막막함에 휩싸일 때가 있습니다. 내 인생의 목표는 무엇일까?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와 같은 질문들이 마음을 무겁게 짓누를 때 우리는 길 잃은 배처럼 망망대해를 표류하는 듯한 기분을 느끼곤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잠시 멈추어 여러분의 마음에 귀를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의 작은 등불이 되고 당신의 영혼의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만약 이 메시지가 당신의 마음을 울린다면 주변에 비슷한 고민을 하는 소중한 이들에게 공유하여 선한 영향력을 나눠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함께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저희는 더 나은 이야기를 만들어갈 큰 힘을 얻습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바로 그 막막함 속에서 다시 삶의 나침반을 찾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성경 신약에는 언뜻 보기에 신비로우면서도 사실은 우리 삶의 방식을 알려주는 매우 중요한 가르침이 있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라. 어떤 이들은 에이, 설마 그럴 리가 있겠어? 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우리가 진지한 마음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릴 때 비로소 실현되는 진리입니다. 이는 단순히 종교적인 가르침을 넘어 우리 삶의 모든 관계와 목표에 적용되는 심오한 원리입니다. 예를 들어 부부 관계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제가 아내에게 화가 났다고 가정해 봅시다. 제 마음속에서는 분명히 아내가 뭔가 잘못했기 때문이라고 단정 짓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 상황에서 제가 해야 할 일은 무작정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면 이 불만족스러운 상황이 해결될 수 있는지를 아내에게 명확히 알려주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정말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뭘 원하는지 말 안 해도 알아줘야지 라고 생각하며 상대방을 시험에 들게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매우 어리석고 위험한 생각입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 자신도 스스로가 무엇을 원하는지 제대로 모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어떻게 다른 사람이 내 마음을 완벽하게 읽어주기를 바랄 수 있을까요? 차라리 솔직하게 말해주는 것이 현명합니다.
여보, 당신이 외출을 위해 예쁘게 꾸미고 노력했을 때 오늘 정말 아름답다고 말해주면 정말 기쁠 것 같아. 처음에는 이런 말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것이 어색하고 인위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상대방도 그 말을 듣고 실천하는 것이 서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서툴고 어색하게 스무 번쯤 반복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서로에게 칭찬과 격려를 건네는데 전문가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백 번째가 되면 세계적인 칭찬 전문가가 될지도 모르죠. 이런 작은 노력이 서로를 성장시키고 관계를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내가 무엇을 원하는가를 스스로에게 묻고 그것을 표현할 용기를 내는 것입니다. 이제 이 원리를 우리 삶 전체로 확장해 봅시다. 지금 길을 잃었다고 느끼는 분들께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시길 바랍니다. 내 삶이 그 자체로 의미 있고 살아갈 가치가 있다고 느끼려면 내 삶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가? 인생은 고통의 연속입니다. 악의에 찬 고난이 우리를 찾아오는 것은 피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이 무거운 짐 앞에서 어떤 이들은 이 고통을 정당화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라며 좌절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은 생산적인 태도가 아닙니다. 당신의 삶을 가만히 들여다보세요. 분명 존재의 무거움을 이겨낼 만큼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는 것들이 있었을 겁니다. 스스로와 깊은 대화를 나눠보세요. 이것은 명상적인 기도의 한 형태이자 깊은 사색의 과정입니다. 만약 내가 원하는 것, 내게 필요한 것을 가질 수 있다면 그건 어떤 모습일까? 이것이 바로 구하는 첫 단계입니다. 내 인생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질문은 너무나 막연합니다. 우리 인생은 다차원적이고 복잡한 것이기에 한 문장으로 된 질문에 한 문장으로 된 답을 찾으려는 시도는 대부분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렇다면 이 막연한 문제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나눌 수 있을까요? 제가 임상심리 상담가로서 많은 내담자들과 함께 사용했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어디에서 삶의 의미를 찾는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이는 생각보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영역에서 삶의 의미와 만족을 얻습니다. 첫째, 친밀한 관계. 사랑하는 연인이나 배우자와의 관계입니다.
둘째, 가족과의 유대, 자녀, 부모, 형제자매와의 교류입니다. 셋째, 소중한 우정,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친구 한두 명의 존재입니다. 넷째, 직업과 경력, 단순히 생계를 유지하는 것을 넘어 사회에 기여하고 성취감을 느끼는 통로입니다. 다섯째, 창의적인 활동, 취미든 일이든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얻는 기쁨입니다. 여섯째, 정신적, 육체적 건강, 나 자신을 돌보는 기본적인 책임입니다. 일곱째, 사회적 책임, 내가 속한 공동체에 기여하는 시민으로서의 역할입니다. 여덟째, 유혹으로부터의 자신보호, 쾌락적이고 충동적인 욕구를 절제하고 스스로를 지키는 것입니다. 자, 이 여덟 가지 영역을 한번 살펴보세요. 어떤 사람들은 이 모든 영역에서 꽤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행을 느낍니다. 이런 경우 우리는 기술적으로 우울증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삶의 조건은 나쁘지 않지만 마음의 병이 긍정적인 감정을 앗아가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반대로 이 여덟 가지 영역 모두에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우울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끔찍한 삶을 살고 있을 뿐입니다. 만약 당신이 후자에 속한다면 당신이 비참하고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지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바로 이 여덟 가지 영역 중 하나, 아니 단 몇 개라도 붙잡고 점진적으로 개선해 나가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나는 연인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목표를 세웠다고 합시다. 하루아침에 외톨이에서 행복한 기혼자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 사이에는 수많은 단계가 필요합니다. 두려워하는 내담자들에게 저는 이렇게 제안하곤 했습니다. 온라인 dating 사이트에 당신의 프로필을 한번 작성해보세요. 올리지는 않아도 좋습니다. 그저 당신이 누구이고 어떤 장점을 가졌으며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 진지하게 고민하고 글로 써보는 겁니다. 이 과정은 자기 자신에 대한 일관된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원하는지 명확해지면 비로소 우리는 세상에 나아갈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그 후에 프로필을 올리고 메시지를 주고받고 커피 한 잔을 마시는 작은 단계들을 밟아나가는 것입니다.
이 방식은 여덟 가지 영역 모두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감정의 대부분은 목표를 달성했을 때가 아니라 가치 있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스스로 인지할 때 생긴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당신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에 있더라도 관계를 개선하겠다는 비전을 세우고 그 비전을 향한 아주 작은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당신의 삶에는 두 가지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첫째, 명확한 목적이 생겼기에 불안감이 안정됩니다. 둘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자신의 모습을 보며 긍정적인 감정을 경험하게 됩니다. 즉, 당신은 목표를 완전히 이루지 않아도 그 길 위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러시아의 대문호 솔제니친은 거짓말을 멈춘 단 한 사람이 독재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말했고 스스로 그것을 증명했습니다. 이것은 서구 문명의 핵심 사상, 즉 모든 개인은 신성하고 궁극적인 가치를 지닌 주권자이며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지닌다는 믿음과 연결됩니다. 만약 당신이 해야 할 말을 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외면한다면 당신은 세상을 부패시키는 데 일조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빛을 세상에 드러내지 않는다면 그만큼 세상은 더 어두워집니다. 당신의 행동 하나하나가 천국과 지옥을 가르는 것처럼 영원한 중요성을 가집니다. 이것은 고통스러운 깨달음일 수 있지만 동시에 우리 각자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일깨워주는 진리입니다. 우리 각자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위를 향해 나아가기로 결심할 때 세상은 더 나은 곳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을 향한 선한 비전을 세우십시오. 그리고 그 비전을 향해 나아가십시오. 때로는 아무리 노력해도 화해할 수 없는 관계, 소통할 수 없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는 다소 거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는 듣지 않는 사람에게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멈추라는 의미입니다. 만약 당신이 누군가와 화해하기 위해 여러 번 노력했지만 계속 벽에 부딪힌다면 그것은 당신의 기술 부족일 수도 있지만 상대방이 고통 그 자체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말하는 것을 멈추고 대신 더 깊이 들어야 합니다. 경청하십시오. 당신이 충분히 귀를 기울인다면 그들은 결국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스스로 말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도 알려줄 것입니다.
만약 듣는 것조차 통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이 아래를 향해 곤두박질 치고 있다면 당신은 그가 바닥에 부딪혀 깨어나거나 부서지도록 내버려 둬야 할 때도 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은 좋은 본보기가 되어주고 그가 손을 내밀 때 잡아줄 수 있도록 그 자리에 있어주는 것뿐입니다. 우리 삶의 진보는 결코 직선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가속도가 붙습니다. 첫 걸음을 떼면 그보다 약간 더 큰 두 번째 걸음을 뗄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리고 그 확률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비록 지금 아주 미미하고 초라한 시작을 할지라도 그것이 당신의 종착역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훈련시키고 싶다면 먼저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 당신에게 동기를 부여할 수 있는 중장기적인 목표를 정하십시오. 그리고 그 목표를 아주 작은 단위로 쪼개십시오. 당신처럼 부족한 사람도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싶을 만큼 작게 말입니다. 여기에는 엄청난 겸손이 필요합니다. 서른 살이 넘도록 부모님 집에 얹혀 살며 학창 시절 쓰던 방은 혼돈 그 자체이고 어머니가 여전히 침대를 정리해주는 사람이 있다고 상상해봅시다. 그 사람에게 필요한 첫 단계는 인생을 바꾸겠다는 거창한 결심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그저 내 방을 청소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내가 이렇게 한심한가? 고작 내 목표가 방 청소라니 라는 굴욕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당신이 마주해야 할 용이고 그 용을 무찔렀을 때 당신은 보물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사랑을 찾는 방법에 대해 묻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잘못된 질문입니다. 말의 앞에 수레를 놓는 격입니다. 올바른 질문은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나 자신을 최고의 데이트 상대로 만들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노력한다면 이전의 질문에 대한 답은 저절로 따라올 것입니다. 내가 파트너에게 모든 것을 줄 수 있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아마도 깨끗하고 건강하며 생산적이고 관대하고 정직하며 만족을 지연시킬 줄 아는 사람이겠죠. 이런 이상적인 모습과 현재의 나 자신 사이에 끔찍한 심연이 놓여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을 주기 위해 더 열심히 노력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이 당신과 함께하고 싶어 줄을 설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은 선하다는 것이 결코 무해하거나 만만하다는 뜻이 아님을 의미합니다. 진정으로 선한 사람은 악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통제하고 문명화된 방식으로 다룰 줄 아는 사람입니다. 공격성을 내재하고 있지만 그것을 지혜롭게 제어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당신은 당신이 연습하는 그대로의 사람이 됩니다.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 당신이 마주하기 두려워하는 장애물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십 년 동안 열어보지도 않은 과거의 실패 기록만 가득한 이력서 파일처럼 말입니다. 그것은 판도라의 상자이며 그 안에는 용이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상자를 열고 그 안의 뱀들을 하나씩 정리하고 당신의 과거와 화해하고 일관된 자기 서사를 만들어낼 때 비로소 당신은 폭군의 지배에서 벗어나 앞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혼란스러운 방이 당신을 불안하게 만드는 것처럼 정리되지 않은 내면은 당신의 삶을 혼돈으로 이끕니다. 당신의 주변을 정리하십시오. 당신의 삶을 단순화하십시오. 하나씩 질서 있는 당신만의 에덴 동산을 재창조하십시오. 그것이 당신을 구원할 것입니다. 높은 목표를 세우십시오. 하지만 어제의 나보다 나아진 아주 작은 진전에 대해 스스로를 보상하십시오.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것을 멈추고 오직 어제의 당신과만 비교하십시오. 반복되는 점진적인 개선은 사실상 막을 수 없는 강력한 힘을 가집니다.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이 세상에 빛을 가져와야 할 소중한 존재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을 제대로 돌보지 않는다면 세상은 그만큼 더 어둡고 삭막한 곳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에 무거운 책임이 따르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책임이야말로 당신의 삶을 의미 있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가장 위대한 적과 싸우십시오. 위를 향하십시오. 당신만의 위대한 비전을 품고 그것을 꾸준히 추구하십시오. 우리 중 더 많은 사람이 그렇게 할수록 세상은 더 나은 곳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의 삶의 작은 씨앗이 되어 풍성한 열매를 맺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당신이 걷는 모든 걸음이 의미로 가득하고 하나님의 축복이 당신과 당신의 가정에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